구십 도가 되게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무릎을 거의 여기 설명 때문에 잡을게요. 무릎을 잡고 무릎을 거의 고정한다고 생각하고 발끝으로 원을 그려요. 이렇게 원을 처음에는 작게 그리고 그 다음에는 크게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가장 크게 그려요. 원을 그린다는 건 한쪽이 찌그러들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면 위로 왔을 때도 사십오 도, 여기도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로 돌려요. 그러면 뒤에 있는 호르몬이 활성화되는 부위가 자극이 되면서 마사지가 돼요. 자연스럽게. 그래서 열이 날 거예요. 현정아, 이거 물어본 거에 대한 답이야. 어. 그래서 호르몬이 활성화되고, 우리 화식 선생님이 무릎, 요즘에 무릎 다친 그 아드님도, 예, 예. 축구하다가 다친, 예. 이렇게 해서 여기를 돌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작게, 중간 크기, 가장 크게. 근데 손은 밀고 무릎은 또 밀어서 저항 운동이 되게. 이해되셨나요? 꼬리뼈 들고 턱 당기고. 제가 얘기했죠? 힘들 거라고. <laughs> 예, 근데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들은 상태에서 이거 팔 다 지금 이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아니에요. 원래는 이건데 우선은 잡고 하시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럼 몸이 막 비틀비틀하면서 많은 에너지가 쓰이게 돼요. 자, 그 다음에는 발끝으로 했으니까 무릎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미세 근육들을 다 쓰는 건데요. 꼬리뼈를 들고 무릎으로 원을 그려요. 무릎으로 원을 그려요. 하나. 이게 무릎이에요. 발끝 아니에요. 둘, 셋. 다시 반대로 하나. 제가 왜 세 번만 할까요? 힘들어요. 다리가 떨어지지 않게. 자, 그러면 이제 다시 총정리하면 가운데 손끝이 닿게 하시고 팔꿈치 붙이시고, 그래서 무릎과 여기 허벅지와 복부가 구십 도 되게 해서 발끝으로 작게, 중간 크기, 크게 원을 그리시고 또 반대로 작게, 중간 크기, 크게 그리시고 들어서 무릎으로 원을 그려요. 이 무릎으로 원을 그리는 게 복부를 완전히 작게 만들어요.